피시방 가는 초보 모음.
메이플 스토리 너무 재밌어. 이제 이 차 전직 했으니까 한 달 뒤에는 삼 차 전직 할 수 있겠다. 역시 난 게임 잘해.
광자야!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은 오십, 육십은 찍어. 자, 봐. 여기서 사냥하는 게 아니야. 이게 채널을 바꾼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하란 말이야.
아, 네가 게임하라. 시끄러워라.
이렇게 이렇게 얼마나 좋아.
잠깐만. 어? 죽었잖아.
동산, 롤 하자.
어? 롤이 뭔데?
롤 몰라?
응.
내가 가르쳐줄게.
오. 응, 응, 응.
큐 더블유 알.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같이 하자.
어? 어? 이게 무슨 게임이지? 오덕후, 이거 뭐 틀린 그림 찾기 새로 나온 거야?
무슨 소리야? 지금 음식 시키고 있는 거야. <laughs> 컵라면이랑 만두랑 멸치스랑 세 개씩 시켜야지 맛있겠다.
이렇게 많이 시킨다고? 나랑 같이 먹으려고?
무슨 소리야? 다 내 건데.
너무해, 오덕후.
얘가 만두도 시키고, 아 맞다. 그리고 음, 여기 알바하는 누나가 그렇게 예쁘대.
아, 진짜 기대된다.
라면 왔어.
덕후야, 네가 말한 알바생 이쁜 사람이 이분이셔?
아닌 것 같은데.
라면 왔어.
아, 아줌마 아니잖아요. 누구세요?
라면 왔어.
아!
라면 왔어.
아! 아! 아!
맛있게 먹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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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멸치스도 시켰지?
아, 아, 맞다. 아!
음료수 먹고 갈래?
아!
맛있게 먹고 가.
뭐야, 짜증나.
저분이 그분 맞아?
아니야! 아니, 나는 먹는.
피시방 가는 중수 모음.
와, 오덕후 먹으러 왔구나.
당연하지. 피시방에서 애니메이션 보면서 과자 먹는 게 개꿀이라고. <laughs>
아, 역시 오덕후다. 나 이제부터 공부해야 되니까 조용히 좀 해줘.
무슨 피시방에서 공부를 하냐? 와, 진짜.
내가 이러니까 전교 일 등을 놓치지 않는 거야. <laughs>
근데 뭘 공부하는 거야?
오늘은 성교육을 하고 있지.
아, 아. 그래, 야동 안 보는 게 어디야. 어, 대단하다, 대단해.
덕후야, 야동이야.
어? 아하! 아니, 피시방에서 야동을 보면 어떡해?
성교육이잖아.
아니.
야동을 왜 봐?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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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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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아닌데요.
야동을 왜 보냐고. 야동 보지 마. 야동 보지 마, 알겠지?
얘, 얘가 맞는데.
아니에요, 얘가 계속 야동 틀었어요.
야동 틀지 마, 알겠지? 혼나?
꺼. 꺼! 꺼라고!
도사 막타! 용 막타! 먹어 먹어! 먹으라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다시.
어. 제, 제, 죽여, 죽여. 제, 이제 죽여, 이제. 이제 죽여. 다, 다 맞췄지? 아, 그, 그, 그렇게 때리지 마라. 부서진다.
아, 이거 다 키보드랑 마우스 때문이다.
야, 지금 자리 열, 자리 열 번째 바꿨다, 열 번째.
아이, 안 좋잖아. 딴 데 옮겨야겠다.
어디로?
옆자리로. 여기는 괜찮겠지?
오늘은
야, 딴 노래 없나? 딴 노래 좀 틀어줘.
왜 이 노래 좋은데? 나는 낚시왕 오늘은 몰락지.
아, 이거 말고 맛동산 노래.
아, 싫어. 나는 낚시왕.
시끄러! 니들 말해! 니들 말았어!
죄송합니다.
아, 죽으냐!
죄송합니다.
야, 그리고 너! 그 거지!
네?
좀 조용히 해! 네 거야!
죄송합니다.
으, 정말!
피시방 가는 고수 모임.
응? 시영아 뭐해?
이거? 마우스하고 닦아야 돼. 기름 때 많아가지고.
아.
다른 사람들이 썼잖아.
어.
더러워서 닦아.
야, 이제 됐다. 오, 깨끗해졌다.
아, 아직 멀었어.
아직 멀었다고?
물티슈로 닦아.
아니, 또 뭐 하려고? 장갑? 장갑을 왜 껴? 응?
뭐 청소해야지.
야, 장갑까지 낄 필요는 없는데.
아, 껴야 된다.
어?
어, 이거 봐봐. 더러운 거 봐봐, 이거.
와, 광자야, 이게 진짜 재밌지?
어, 배그 진짜 재밌어. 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있는데? 어디지?
야, 여기 있다, 여기.
거기 있어? 간다!
어, 덕후야. 어, 덕후야. 왜 네가 죽었어? 괜찮아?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어, 어떡해, 덕후야. 어, 살려줘야겠다. 누나! 알바생 누나!
나 불렀어?
네, 여기 오세요. 얘 죽을려 해요.
안 죽었어요. 어? 어? 야, 정광자! 날 죽이면 어떡해?
니는 게임을 너무너무 못하잖아. 내가 킬수가 더 많으니까 내가 죽이는 게 마땅한 거지. 이 게임도 못해가지고 공부도 못하는 주제에 뭐 잘하는 것도 없이 먹는 것밖에 못하지. 아이고 진짜. 니랑 팀하면 무조건 손해라니까. 진짜 게임도 못하고 꼴 보기 싫다. 울지 마라, 짜지 마라, 듣기 싫다.
엄마!
야, 엄마한테 말하면 어떡하는데.
아, 맞다. 오랜만에 유튜브나 해야겠다.
유튜브?
응.
니 웬일로?
오랜만에 사람들이랑 소통해야지. 실시간으로 켜야겠다.
그래.
어, 됐다. 안녕하세요, 형님들. 맛동산이에요. 시영아, 니도 인사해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켜가지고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려고 켰어요. 어, 어떤 게임 하던 하면
시끄러! 시끄럽다고! 그만 좀 해, 그만 좀! 여기가 다 네 거야!
감사합니다. 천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끄럽다고!
피시방 가는 신급.
야, 이쪽에 있다, 이가. 저기 있다, 저. 빨리, 빨리.
야! 너 조용히 해!
아,
에스 더블유 에스 더블유 에스 더블유 에스 더블유.
아, 조용히 하라고 했잖아!
저 아저씨 너무 시끄러워요.
으, 요즘 초딩 애들은 그냥 아주 피시방이 다 네 거야, 니네들 거야?
아, 별꼴이다.
진짜.
시끄러워.
다 조용히 해! 아주 그냥, 그냥 요즘 애들은 말이야 피시방에서 다들 시끄러워 죽겠어 그냥. 아유. 아! 아, 어떡해! 아! 내 돈! 내 주식! 아, 어떡해! 이, 이 자식들이 정말!